이제 프라이드 가솔린 실내 공기 정화 필터, 에어컨 필터 교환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조수석 콘솔 박스나 이 걸레 박스라고 하죠. 요거를 열게 되면 요 속 안에 요 핀이 들어 있습니다. 그 핀을 이렇게 제껴 갖고 요거 이렇게 보이죠? 어떤 식이냐면 요렇게 들어가 있는 걸 요렇게 빼는 겁니다. 요렇게 들어간 걸 요렇게. 그리고 반대쪽에도 역시 요걸 요렇게 제껴서 뒤로 뺐습니다. 요렇게 들어간 걸 요렇게 제껴서 뺀 거죠. 그리고 안에는 그 집게를 누르는 것이 이렇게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어요. 그리고 한쪽 눌러서 조금 당기고 한쪽 눌러서 조금 당기든지 아니면 두 손으로 당기면 됩니다. 지금 그러면은 여기에 보여지는 그 먼지가 엄청나게 많이 있죠. 그리고 새 것과 비교해 보게 됩니다. 새 것과 비교해 보면 엄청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닫아두고 요거를 이제 빼버립니다. 이렇게 먼지를 다 털고요. 뭐 에어로 불면 더 좋게 해서 칙칙칙. 근데 좀 깨끗하게 청소가 된 거예요, 이거. 그래가지고 이 화살표는 항상 아래로 되는 거 맞죠? 화살표가 아래로. 그래가지고 이렇게 조립합니다. 냄새도 향긋하고 좋아요. 그리고 열어가지고 다시 이렇게 넣고 똑 소리나게 눌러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요렇게 들어가서 밀어주는 거죠. 요렇게 들어가서 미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게 요렇게 들어가서 밀어주고. 그리고 이 호환되는 차종은요, 이 호환되는 차종이 있어요. 호환되는 차종은 이제 뭐냐면 이 프라이드도 프라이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투싼이라든지 벨로스터, 투싼 iXR 벨로스터, 또 제너시스 쿠페, 또 제너시스 쿠페하고 또 뉴 엑센트, 또 i40, 스포티지 R, 뉴 카렌스, 프라이드, 포르테, 이런 종류가 같이 호환됩니다. 프라이드까지. 프라이드 용으로 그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환되는 차종이 보여드릴게요. 말씀해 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대 차종을 똑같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교환하는 방법도 비슷하겠죠? 차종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똑같은 물건을 사용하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H모빌이었습니다. 또 좋은 영상을 만들어 올리겠습니다.